자, 수학 공부의 정석을 얘기하는 공부머리 수학법입니다. 오늘은 학생들이 직접 질문하는 것 열여덟 번째 질문입니다. 진짜 수학 공부법 책 백구 쪽에서 백십 쪽에 있는 내용인데요. 자, 만약에 내신을 대비할 때 학원을 다니고 있다면 학원에서 내신을 대비할 때 푸는 교재 말고 추가적으로 푸는 것이 좋을까요? 이런 질문입니다. 그러니까 지금 뭐 학원을 다니고 있으면 학원에서 내신 대비하는 교재가 있는데 그거 말고 추가적으로 푸는 게 좋냐 그 말입니다. 자, 당연히 여유가 있다면 추가적으로 푸는 게 좋은데 저는 이런 절차를 좀 따랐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학원을 다니고 있다면 학원 선생님들이 생각하는 내신 대비 어떤 그 로드맵이 있을 거예요. 로드맵이 있기 때문에 학원 선생님하고 상의 후에 교재를 선택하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 학원 선생님이 뭐 A라는 걸 풀리고 이거 다 풀면 B라는 거 풀리고 B라는 거 다 풀리면 C라는 거 풀리고 이런 계획을 잡으셨다. 근데 이제 나는 A라는 거 풀리는데 시간 여유가 있다. 그러면 이제 학원 선생님하고 선생님 저 이거 푸는데 시간적 여유가 있는데 개인적으로 좀 더 공부를 했으면 좋겠는데 뭐 선생님이 좀, 어, 뭐 문제를 좀 더 주시든가 아니면 제가 문제집 사가지고 더 풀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? 이렇게 좀 상의를 하면 좋아요. 그러면 학원 선생님 같은 경우는 내가 로드맵, 내신 로드맵이 이거니까 얘가 추가적으로 더한다면 어, 여기 로드맵 상에서 좀 부족한 이 부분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그거 관련한 문제들을 뽑아줄 수도 있고 아니면 그거 관련한 교재를 추천할 수도 있겠죠. 가령 뭐 내신 대비를 하는데 A, B, C 이런 로드맵대로 갔을 때 상대적으로 중요하지 않은 뭐 모의고사 문제, 뭐 자이스토리 그런 문제들 같은 경우는 다뤄주지 못할 것 같다. 그런데 얘가 여유가 있어서 더 하겠다. 그러면 아, 너 그러면 자이스토리를 사서 한번 풀어볼래? 그 모르는 건 뭐 선생님한테 질문해라. 아니면 선생님이 뭐 뽑아줄 수도 있죠. 그런 모의고사 문제 유형들을. 그래서 이런 문제들 한번 연습해봐라. 이거는 우리 내신 대비하는 중에 뭐 우리 학원에서 다루지 못하는 거니까 너가 개인적으로 좀 추가적으로 풀면 좋겠다. 그래서 학원 쌤하고 일단은 상의 후에 교재나 뭐 프린트 같은 거를 선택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만약에 교과서나 부교재나 학교 프린트를 어느 정도는, 어, 완성했다. 어느 정도는 완성했다면 다양한 문제를 푸는 게 좀 도움이 되거든요. 내신 대비할 때. 그때 저는 추천하는 게 다른 학교 족보 기출문제들을 좀 풀어보라고 추천을 드려요. 뭐 자기 학교 기출문제는 어느 정도 풀어봤다 그러면 다른 학교 문제들을 풀다 보면 어떤 장점들이 있냐면 어, 보통 학교에서 문제를 내면 빈출 유형을 꼭 냅니다. 그러니까 뭐 계산 유형도 내고 개념을 정확히 이해했는지를 묻는 이해력 문제도 냅니다. 이런 이제 빈출 유형, 정형화된 어떤 유형들, 아이들이 꼭 알아야 될 유형들을 냅니다. 그럼 다른 학교 기출문제를 풀다 보면 그런 유형들은 계속 반복해서 푸니까 강화가 되죠. 강화가 되면 그 문제들 푸는데 속도가 엄청 빨라집니다. 그래서 그런 장점이 있고, 두 번째는 학교별로 선생님들이 개성이 다양하기 때문에 정말 이상한 문제들을 많이 내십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런 문제들을 또 풀어보는 게, 그런 낯설고 좀 이상한 문제들을 풀어보는 것 자체도 문제 해결력 높이는 데 좀 도움이 됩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 완성이 됐다면 다른 학교 기출문제를 풀어보라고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